네, 안녕하십니까. 산대장티비의 장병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속리산 문장대는 아침부터 빗발이 내리고 있습니다. 많이는 아니라도 조금씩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내립니다. 송이버섯에게는 정말 좋은 비 같습니다. 아, 오늘은 어, 제가 이제 지금 너무 비가 많이 와서 어, 능이버섯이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설사 산에서 내려온다 하더라도 지금 물능이에 다 늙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특 A급 능이는 찾아보기가 전국에서 힘들고 어, 또 있다 하더라도 가격대가 굉장히 많이 치솟고 있습니다. 제가 한참 능이가 많이 나올 때 특 A급 능이를 하루에 한 삼십 킬로그램씩 이렇게 어, 손질을 다 해서 어, 가장 좋은 것만 A급만 하루에 뭐 백오십 킬로그램씩 쏟아질 때니까요. 어, 전체 바로 생물로 소화하기도 하기도 어렵고 해서 어, 다 먹을 수 있게끔 우리가 능이를 사시면 보통 손질을 합니다. 손질을 해서 이렇게 지퍼팩에 깨끗하게 생일 때 세척을 해서 이렇게 지퍼팩에 조금씩 소량씩 포장을 합니다. 포장을 해서 어, 보관을 하게 되는데, 냉동을 해도 어, 능이는 굉장히 어, 향이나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통 냉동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김치 냉장고에 살짝 이렇게 얼려뒀습니다. 보관을 하기가 굉장히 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손질을 다 해서 어, 이렇게 세 팩을 담으면 이게 이제 일 킬로그램 손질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현재 요 시가가 어, 특 A급 지금 능이는 없겠지만 A급 능이도 아마 한 십칠만 원 정도 할 겁니다. 그래서 손질까지 다 해서 세척해서 저희들 요 속리산 샘물 아주 청정수입니다. 여기에 깨끗하게 세척해서 탈수를 해서 어, 이렇게 김치냉장고 보관해서 이렇게 세 개 팩에 일 킬로그램입니다. 십오만 원에 현재 판매 중입니다. 능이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어, 구입하시기 바라고. 자, 이제 드디어 송이가 거의 많이 폈습니다. 팬 것들이 거의 삼, 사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많은 양들이 이렇게 다 이제 폈기 때문에 뭐 생장 정지도 조금 있고, 또 이렇게 요게 이제 사 등급이죠. 사 등급, 일, 이 등급, 일, 이, 삼 등급이 여기 있는데, 저희들이 한 백 킬로그램 선별하면 일 등은 일 킬로그램, 이 등 한 사 킬로그램, 삼 등 십 킬로그램, 나머지 이제 사 등, 오 등입니다. 그래서 등수가 나오는 것들은 거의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오늘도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택배 발송이 또 한 사십 킬로그램 이상 있습니다. 앞으로 또 남은 시간이 있고 하니까 또 택배가 아마 계속 추가 주문이 들어올 것 같은데, 어, 지금 아침부터 택배 물량을 지금 싸고 있습니다. 등급별로 이렇게 싸서 어, 준비했다가 이제 포장을 해서 한 분 한 분, 어, 품목별로 이제 보냅니다. 무작위로 보내기 때문에 뭐 누구는 잘 주고 누구는 못 주고 아니고 똑같이 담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포장 선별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매장에서도 이렇게 판매 중이고요. 어휴, 또 햇빛이 나네. 아, 날씨가 참 요상스럽네요. 능이는 현장에 오시면 일 킬로그램에 어, 물을 먹었습니다. 비가 오기 때문에 비를 안 맞은 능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물능이라 그러죠, 우리가 이제 흔히. 그래도 이제 아직 많이 늙지 않는 능이들만 골라서 이렇게 판매합니다. 현장에서 일 킬로그램에 십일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오셔야 됩니다. 택배 불가입니다. 이거 택배 보내면 뭐 새카만 코 녹고, 녹을 수도 있고, 어, 왜 다 썩었는 걸 보내주나 이런 소리를 하기 때문에 현장에 오시는 분한테만, 음, 판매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쌀이버섯, 어, 또 잡버섯 이런 것들도 있고요. 현장에서 이렇게, 어, 박스별로 단위별로 현장에 오시면 오백 그램짜리도 있습니다. 오백 그램씩도 판매를 하고 있고 일 킬로그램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제가 따로 올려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어, 이렇게 생쌀이버섯, 먹버섯, 까치버섯이죠. 노루궁뎅이, 뭐 이런 것들, 어, 생물도 이렇게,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능이버섯은, 어, 새로운 것이 올라오지 않는 다음에는, 아, 앞으로 가격은 이십만 원대까지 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미리 제가 세척능이를 준비했는데, 어, 꼭 필요하신 분들은 오히려, 어, 저 세척능이를, 어, 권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십일만 원인데, 음, 상태가 아주 B급이죠, B급. 원래는 판매를 안 하고 이거 말림용으로 써야 되는데 올해는 워낙 귀해서 어, B급이라도 달라고 해서 지금 판매 중이고, 송이버섯도 음, 이제 한 사 일 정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졌는데 어, 물량이 약간 주춤합니다. 그러나 이제 거창권 여기 문경 상주권만 조금 물량이 더 있고요. 나머지 어, 지역은 또 물량이 확 줄었습니다. 그래서 어, 산림조합 단가가 매일매일 하루에 만원 만원 오르고 있습니다. 제가 그랬죠. 이번 주가 어, 송이버섯은 구매 타이밍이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 어, 눈으로 보시든 아니면 뭐 인터넷이든 어, 드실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이번 주 안에 드셔야 됩니다. 다음 주 되면 가격도 치솟고 품질도 엄청 떨어집니다. 다행히 올해는 이제 비가 많이 와서 벌레가 능이에도 별로 없고 송이에도 거의 없습니다. 다만 어, 능이는 음, 비가 자주 와서 물능이가 되어버려서 품질이 많이 떨어졌고요. 송이도 많은 비로 인해서 어, 향이 예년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져요. 그, 그 점은 어, 구독자님들이 어, 인지를 하시고 어, 향이 예전 같지는 않다. 그러니까 예년에 비해서는 향이 많이 떨어집니다. 한 달 동안 비가 오십 퍼센트, 그 한 달 중에 뭐 십오 일 이상, 십칠 일, 십팔 일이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어쨌든 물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어, 하나하나의 생장은, 생육은 굉장히 좋은데, 어, 향은 햇빛이 많이 없는 관계로, 어, 예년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다 떨어지는 걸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원래, 어, 속리산 문장대 들어와서 버섯 따고 판매한 지가 벌써 십오 년 차인데, 올해가 가장, 어, 제가 한 세 분한테 전화를 받았어요. 물론 이제, 어, 송이를 받아보시고 전화를 안 하신 분도 있겠지만 하신 분이 세 분이 있는데, 아, 올해는 향이 많이 부족하다. 아, 저도 인정합니다. 올해는 한 달 중에 한 십칠 일, 십팔 일이 비가 왔기 때문에 급성장을 했어요, 송이가. 그래서 향이 떨어집니다. 햇볕 받고 뭐 모질게 컸으면 아마 향이 더 좋았을 건데, 음, 올해는, 어, 비가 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송이에다가 뭐 우산을 씌워줄 수도 없고, 어, 비옷을 입힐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저희 쪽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국적인 현상입니다. 비가 굉장히 자주 왔기 때문에 향이 어, 예년만큼은 못하지만 또 품질은 좋다. 어, 벌레가 거의 없다. 원래는 특징입니다. 벌레가 없는 대신에 향이 조금 떨어지고, 또 어떤 해는 향도 좋고 다 좋은데 벌레통이 뭐 일 등, 이 등에서도 벌레가 나오는 해도 있었어요. 이거 눈으로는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뭐 구멍이, 벌레 구멍이 보이면 빼내면 되는데 눈으로는 어, 식별이 안 될 정도로 하얀 벌레인데 들어가서 싹 지나가면 검은 줄이 쫙쫙 나오더라고요. 원래는 그, 그런 게 하나도 아직 못 봤습니다. 그래서 품질은 뛰어난데 향이 덜하다. 이 부분 좀 이해하시고, 어, 송이버섯은 이번 주가 이제 앞으로 한 오, 육 일 안에 제가 봤을 때는 구매를 하셔야 올해 좀 저렴하게 좋은 품질을 드실 수 있고, 능이버섯은 제가 이야기했죠. 지지난주에 피크타임이었고요. 이제 거의 끝물입니다. 그래서 능이버섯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가격대가 많고 품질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그 좀 이해하셔서 꼭 필요하신 분들은 사시겠지만 내년을 기약하셔야 돼요. 올해는 능이버섯은 이제 어, 피크타임은 지나갔습니다. 제가 방송하고 거의 십 일 정도가 딱 피크였어요. 제가 한, 한 열흘 전에 어, 피크타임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십 일까지 사서 드신 분들은 좋은 품질에 저렴하게 드셨는데, 지금부터는 어, 아마 안전 B급도 지금 한 십이, 삼만 원, A급은 한 십팔만 원, 십칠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판매가가. 그 점 잘 아시고, 어, 지금은 송이버섯 타임이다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산대장티비였습니다. 사 등 히라, 어, 가성비가 가장 좋은 사 등 히라입니다. 이십이만 원입니다. 자, 대체적인, 어, 수준이 딱 이 정도 수준입니다. 네, 송이 삼 등, 어, 이십구만 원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일단 뚜껑이 해지. 이 양반들.
근데 여기 커피 안 줘요?
네, 커피 드릴게요.
아, 시세 여기까지 올라봐. 아우, 허리 아파.
송이버섯 삼 등 삼십오만 원입니다.
이거는 너희 사진 찍어서 저, 저, 뭐, 한양에 보내와.
그냥 하라 그래.
한 달였어.